안녕하세요 여러분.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. 오늘은 제시님의 요청에 의해서 메우다와 채우다 두 개의 단어를 구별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우선 메우다와 채우다는 그 우라는 사동접사가 들어간 거죠. 그래서 어떤 장소를 가득 차게 하다, 뭐뭐 하게 하다라는 음, 그렇게 시키도록 만드는 그런 표현입니다. 둘 다 사동사인 거죠. 그래서 구덩이를 메우다, 구덩이를 채우다 둘 다 가능하고요. 빈자리를 메우다, 빈자리를 채우다 둘 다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. 수천 명의 인파가 광장을 가득 메웠다. 수천 명의 인파가 광장을 가득 채웠다. 모두 가능한 표현인데 문제는 이 표현들이 완전 동일한 표현은 아니라는 거죠. 그 차이점이 궁금하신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 차이점 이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어, 두 번째 공통점입니다. 부족하거나 모자라는 것을 보충한다는 의미도 이 두 개의 단어가 모두 가지고 있어서 그는 부족한 집값을 메우기 위해 돈을 벌었다. 그는 부족한 집값을 채우기 위해 돈을 벌었다. 모두 가능한 겁니다. 보충하다는 뜻이에요. 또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누군가 가야만 했다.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서 누군가 가야만 했다. 이 모두가 음, 사용 가능한 표현입니다. 어, 하지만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어떤 차이가 있는가라는 거죠. 어, 차이점은 둘 다 가득하게 하다, 보충하다라는 의미가 있지만 메우다는 것은 가득하게 해서 꽉 막히게 한다는 뜻이 있는 거예요. 막다라는 의미가 여기에 부과되는 겁니다. 그래서 단맛이 입안을 가득 메웠다라고 얘기하면 입안에 단맛이 그득 가득 차서 어떤 여유도 없는 거예요. 꽉 찬 거죠. 막혔어요. 음. 그렇지만 입맛, 단맛이 입맛을 가득 채웠다라고 얘기하면 메웠다보다는 조금 여유가 있는 표현입니다. 메웠다는 것은 꽉 막혔다는 뜻이 있는 거예요. 어머니가 독에 쌀을 가득 메웠다라고 얘기하면 여기서 독이라는 건 항아리를 말합니다. 음. 그 한국 사람들은 예전에 쌀을 어, 항아리에 넣어놨거든요. 그 항아리가 있으면 여기에 쌀을 가득 어, 담아놓는 것, 그런 것들을 이제 메웠다, 채웠다라고 하는데 대체로 이런 경우엔 채웠다를 더 많이 쓰지요. 가득 차게 했다라는 말이니까 메웠다라는 말은 꽉 차서 뭐 어떤 여유도 없어 꽉 막혔다라는 의미가 거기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메우다와 채우다의 그 차이의 핵심이 되는 것은 막힘의 의미가 있는가 없는가입니다. 막힘, 미음, 미음이잖아요. 어, 요렇게 외우시면 조금 덜 헷갈리실 것 같아요.
그래서 막혔다라는 의미가 있으면 메우다, 그냥 가득하다라는 의미만 있으면 어, 채우다, 어, 이런 의미로 주로 사용한다고 어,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채우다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. 어떤 수량, 나이, 기간 그런 것들이 다 됐다. 어, 이런 경우에 그 음, 정해진 양에 또는 수량에 그 가득하게 됐다. 이런 말을 쓸 때는 어, 채우다를 쓰는 거죠. 이 강좌는 정원을 다 채우지 못해 폐강되었다. 정원이 열 명인데 어, 뭐 두 명만 왔다. 그러면 이제 폐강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채우지 못했다. 남은 여분을 가득하게 하지 못했다. 이럴 때 메우다라는 표현 쓰지 않는다는 거죠. 그는 교도소에서 기한을 다 채우고 나왔다. 그래서 교도소에서 일 년 반 동안 있기로 했는데 일 년 반 동안 교도소에 다 있다가 나왔다. 음, 이럴 때 메우고라는 말은 쓰지 않습니다. 어떤 기간이나 뭐 나이, 수량 이럴 때는 채우다라는 말만 쓴다. 또 만족하게 하다라는 말에서도 메우다는 쓰지 않습니다. 막힘의 의미 뭔가 좀 부정적인 느낌이 있기 때문에 만족이라는 단어와 관련 있는 경우는 주로 채우다만 쓰죠. 욕심을 채우다, 또 남의 재물을 빼앗아서 배를 채우다, 이렇게 음, 그 만족한 상태를 나타내는 거 채우다라고 하고요. 이럴 때 메우다라는 말 쓰지 않습니다. 자, 그럼 정리를 해볼까요? 메우다와 채우다는 사동사로서 가득 차게 하다라는 의미가 있고 또 보충한다, 부족한 것, 모자란 것을 보충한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그런 그 속에서도 차이가 있다면 메우다라는 것은 막다라는 의미가 어, 부과된다는 것, 차다라는, 채우다라는 말에 막다라는 의미가 덧붙여서 어, 의미를 형성할 때 주로 메우다라는 말을 씁니다. 그리고 가득하게 하다만 있으면 채우다라는 말을 쓰고요. 어, 수량, 나이, 기간이 이제 음, 다 온전히 채워지다, 어, 만족스럽게 되다. 이럴 때는 채우다 쓰고 또 만족과 관련된 어, 그런 상태를 나타낼 때 채우다 씁니다. 그래서 어, 수량, 나이, 기간이나 만족한 상태에서는 음, 메우다를 쓰지 않는다는 거죠. 메우다는 막히는 의미와 관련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두 개의 단어 구별해서 쓰시는데 큰 어려움 없을 것 같아요. 어, 오늘 설명 여기까지입니다. 이해가 잘 되셨어요? 오늘은 조금 짧으니까 기억하시기 좋겠죠. 음, 메우다는 막힘과 관련이 있다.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는 거 잊지 마시고 음, 궁금한 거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열심히 만들어서 영상 올려드릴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, 여러분. 안녕.